시가 빛나는 바람이의 별밤. 달팽이 시인. 길을 걷다가 풀밭에서 선배 시인을 만났다. 무표정한 얼굴과 예민한 눈매가 나와 많이 닮았다. 나를 보고 얼른 달팽이로 변한 시인인지도. 어림잡아 나보다 열 살 정도 나이가 많은 달팽이 시인. 우리 둘 다 공통점이 많다. 별의 먼지로 창조된 몸이지만 무엇을 위해 이곳에 있는지, 최종 목적지가 어디인지 알지 못하며 자신이 만든 껍질에 쌓여서 지내고 부서지기 쉽다. 슬픔의 점액질에도 불구하고 살아야 할 나름의 이유가 있고 이유 없이 살아야만 하는 것까지도 닮았다. 함께 걷고 싶지만 나는 할 일이 많아 먼저 간다. 서로의 행운을 빌며.